테슬라는 양산 전기차 라인업을 모델 S, 모델 3, 모델 X, 그리고 모델 Y까지 4가지로 단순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생산량을 최대치로 올리며 경쟁사들과의 격차를 벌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경쟁사들도 다양한 종류의 전기차들을 출시하며 저렴한 엔트리급 모델까지 공개하고 있어서 안심할 수는 없는 입장입니다. 때문에 테슬라에서도 게임체인저가 될 만한 저렴한 전기차가 등장해야 할 시점인데요. 테슬라의 반값 전기차로 알려진 새로운 모델에 대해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를 카큐레이션에서 다뤄봤습니다. 먼저 이 반값 전기차의 이름인데요. 모델2 또는 모델 Q로도 알려져 있지만 사실 테슬라에서는 한 번도 25,000달러짜리 전기차에 대해서 이름을 붙인 적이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21년 주주총회에서 모델2는 자동차가 아니며 모델2라는 것은 없다라고도 언급했었죠. 새로운 엔트리 레벨 전기차가 추가된다면 어떤 이름을 사용할지, 기존의 라인업에 어떻게 녹아들지도 궁금해집니다. 반값 전기차라고도 불리는 저렴한 전기차에 대한 논의는 오래전부터 있어 왔는데요. 2020년 초 중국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모델3를 런칭할 당시 일론 머스크는 중국의 자체 디자인 센터와 엔지니어링 센터를 설립하고 새로운 전기차를 만들 것이라고 미리 떡밥을 뿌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아크인베스트의 캐시 우드가 모델3의 가격 인하에 대해 질문했을 때 머스크는 모델3보다 작은 미래의 전기차를 언급하기도 했죠. 최근 5월 테슬라의 주총에서 머스크는 티저 이미지를 보여주고 두 가지 새로운 모델이 준비 중에 있으며 그중 하나는 컴팩트한 전기차라고 말했습니다. 때문에 출시 시기가 중요할 뿐 테슬라가 이미 반값 전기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것은 확실하네요. 테슬라 모델 Y의 미국 가격이 4만 불부터 시작하니 반값인 2만 불로 이 엔트리 전기차가 나올 가능성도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반값 전기차의 디자인이나 제원에 대해서 공개된 것은 없으나 티저 이미지를 보건대 폭스바겐 ID3나 볼보 EX30처럼 컴팩트한 해치백이나 크로스오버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테슬라가 공개한 마스터플랜 파트 3에 따르면 콤팩트한 전기차는 53kWh 용량의 인산철 배터리로 나올 수 있는데요. 이 경우 미국 기준 400km로 시티카로서는 충분한 주행거리가 예상됩니다. 여기에 기존의 인포테인먼트와 오토파일럿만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해도 상품성이 올라가겠네요. 그렇다면 테슬라의 반값 전기차는 어떻게 가능할까요? 22년 말 머스크는 테슬라의 저가 모델을 위한 새로운 플랫폼을 언급했는데요. 모델 S의 모델 X의 플랫폼과 모델 3, 모델 Y의 플랫폼에 이어 등장하는 세 번째 플랫폼이며 크기는 작고 가격도 기존의 절반 수준을 예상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기가 상하이는 중국 내수에서 배터리와 부품을 100% 수급해 생산한다면 기가 베를린이나 미국 프리몬트 공장 또는 멕시코나 유럽의 기가팩토리 후보지인 스페인을 통해 글로벌로 규모의 경제를 이룬다면 저렴한 반값 전기차가 탄생할 수 있고 마진을 확보하면서 미국과 유럽, 아시아 지역 모두를 공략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테슬라는 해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사이버트럭도 출시해야 하고 계속 연기되고 있는 로드스터도 마찬가지이죠. 또 모델3의 페이스리프트도 빨리 나와서 신규 고객들도 끌어들여야 합니다. 자동차 회사들의 다음 목표는 2만 불대의 저렴한 전기차를 출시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려는 것인데요. 폭스바겐의 ID2와 르노 5 일렉트릭, 쉐보레의 이쿼녹스 등이 저가의 전기차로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테슬라도 반값 전기차 시장을 놓치고 싶어하지 않을 것 같네요. 테슬라의 저가 전기차가 출시된다면 경쟁사들과의 격차를 더 벌이고 게임 체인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굳힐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카큐레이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다채롭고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